어우, 시원해. 탱탱해졌어. 이제 곧 자겠는데? 우와.
너무 편해, 너무 편해.
와, 이거 진짜 나 여기 너무 시원한데?
짜잔!
뭐야? 나 이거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은데?
일로 와봐. 이거 기세정제랑 이거 발 에센스.
이거 엄청 유명하던데? 너무 예뻐. 너무 귀여운데? 야, 뭐야 이거? 대박. 야, 이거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엽다.
이거 봐봐. 로에젤리 좋은 거 알지? 이거 엄청 좋대. 2주 사용한 애들 있어.
나 이거 봤어. 나 이거 봤는데 진짜 이거 너무 사고 싶더라고.
이렇게 열어가지고.
우와.
진짜 물파스처럼 생기지 않았어?
우와. 되게 펴 발리면서 얇게 잘 발린다.
너무 편한데?
어.
봐봐. 젤리 보여줘야지. 젤리. 지금 약간 푸석푸석하고. 안돼, 여기다가 발라줘 이렇게. 발라주고 너무 촉촉해. 젤리 보여주세요. 젤리. 젤리 보여주세요.
어우, 시원해. 이제 곧 자겠는데? 아, 엄청 시원해. 오, 진짜 흡수 빠르다. 탱탱해졌어.
진짜 내가 발라도 되겠는데?
아니, 발을 왜 발라?
한번 발라보자.
잠깐, 왜 이렇게 촉촉해져? 나도 발라. 뭐야? 너무 좋은데?
너무 편해, 너무 편해.
나 여기 너무 시원한데? 이거 뭐야? 이거 마사지 되는 것 같아.
마사지 되는 것 같아.
흡수 다 됐어. 나 아까 진짜 하얗게 나 진짜 괜찮았어 이거. 야, 나도 살래 이거.
이거 기세정제.
이거 따로 들어있는데? 이거 완전 디테일 쩐다. 왜냐면 이게 그냥 이렇게 붙어있으면 셀 수가 있거든.
맞아.
뭐야? 향 너무 좋은데?
네롤리 향이라고 이게 애들 심신안정에 좋다 그랬어.
여기.
조금 때가 있어. 근데 그거 있잖아, 편백수? 편백수 그게 천연세정제인데 정제수보다 더 많이 들었대, 편백수가. 근데 다른 거에는 세정력 그거 높이려고 강한 성분을 쓴다고 하는데 근데 그 성분이 엄청 따갑대.
진짜 안 따가운지 어떻게 알아?
똑같이 애들이랑 똑같이
이거 짜서? 진짜 해보려고? 진짜 해보려고?
귀에다 닦는 거 이렇게. 너무 시원한데?
따가워?
아니, 하나도 안 따가워. 오히려 너무 시원해.
아, 이거 진짜 엄청 좋은 세트네.
효과도 좋고 순해.
막
순해졌어. 그리고 이거랑 그루밍 세트.
그거 뭔데?
여기랑 브러쉬 하나 더 있는 건데 다음에 그걸로 사야 되겠어.
오, 무조건 필수템이다.
응.
Pethroom.